안녕하세요.
닥터25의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 가짜입니다. 저 했습니다.
저는 안 했는데.
저도 안 했습니다.
왜 안 했죠?
그냥 무서워서요.
저는 안경 벗으면 너무 못생겨가지고 안경 계속 끼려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저는 22살에 동문 선배한테 가서 싸게 해달라고 했는데 뭐 싼지는 잘 모르겠고 했습니다.
어, 어.
그래서 10년 넘었는데 일상생활 문제 없고 최근에 검진했을 때 시력 1.2, 1.2 나오더라고요.
잘 유지되고 있네요.
예, 뭐 그래서 저는 라식을 굳이 안 할 이유가 없다.
저는 이제 또 좀 있으면 노안이 오는 나이라 가지고 이제 지금 하는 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또 이렇게 깎아버리면은 가까이도 못 보고 멀리도 못 보고 그러면은 되게 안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깎아버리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비과학적인 말들.
네네.
각막 두께를 재고
아,
음.
충분할 때 깎는 거지.
아.
근데 네, 이런 선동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무조건 깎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 <laughs>
가서 검진해 보시고 그 전문의 판단에 아, 당신은 안 되겠다, 되겠다 판단 맡기시면 되지.
네네.
그런 부작용은 없어요? 라식한 다음에 밤에 막 빛 번짐 이런 거.
그게 평소에 막 우리가 뭐 빛 번짐을 인식을 하고 사는 게 아니니까 하고 나서 또 이게 빛 번짐인지 대해서 생각을 안 하니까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근데 뭐 라식 부작용 치면 뭐 통증, 빛 번짐 뭐 그런 게 있던데 저는 잘 못 느꼈던 바고, 사실 저는 난시가 되게 심했거든요. 각막이 약간 이제 좀 불규칙한 어떤 근데 라식을 하면 튀어나온 부분은 깎고 들어간 부위는 놔두고 해서 이렇게 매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난시가 좀 교정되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난시 엄청 심해요. 초점이 안 맞아요. 평평하게.
그래서 저는 뭐 되게 잘한 것 같고, 사실 안경 쓰고 책 본다고 이렇게 누워서 아니 TV 본다고 소파에 누우면 막 걸리잖아요. 막.
아, 나 요즘 누워가지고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핸드폰 보면은 안경이 이렇게 돼가지고 피곤해.
나는 그게 너무 싫었어요. 그게 제일 싫었어.
그죠?
그게 그 고통을 왜 계속 안고 살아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때는 그때 좀 하고 싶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안경 있으면 좋은 게 막 진료 보다가 뭐 팍 튀면은 그래도 안경이 1차적으로 막아주거든요. <laughs> 이렇게 벗고 있으면 다 튈 거 아니에요. 안경 쓰고 있으면 좀 막.
요즘에 고글 다 쓰잖아요, 이렇게.
아니, 고글 쓰긴 하죠. 근데 고글 안 쓸 때.
<laughs> 그리고 실제로 안과 가면 선생님들 다 안경 끼고 있거든요. 더 믿음이 안 갈 수도 있지. 약간 대머리가 탈모 치료하고 있으면은 믿음 안 가잖아요.
음.
뚱뚱한 사람이 다이어트 약 파는 그런 느낌.
비만, 다이어트 치료 이러면 믿음이 안 가잖아요.
음. 근데 뭐 그래서 요즘 안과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다 라식했어요. 저희들은 라식했어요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어요.
보통 한 10년 부작용 보지 않나? 근데 10년 지금 나온 지가 이미 뭐 한 20년 전에 벌써 그런 기술인데 지금 부작용 이 정도면 저는 안정적으로 정착됐다고 보고, 라식 가격도 지금 많이 제가 했을 때 비해서는 많이
네네.
음.
거의 안 오르다시피 할 정도니까 물가 상승률 고려하면 엄청 싸지 않나.
초창기에 엄청 비쌌죠. 저도 기억나요. 학생 때였나?
그래서 15년 전에 150.
한쪽에 300만 원 이랬잖아요.
500, 처음에
아 진짜?
한쪽에 300, 한쪽 300 해가지고
500씩 했던 것 같은데?
언제?
저 한 20살?
본과 3학년 때쯤이다.
22살 땐가 뭐 되게 좋았던 라식을 150만 원 주고 했는데.
그 동문 선배라면서요, 그죠?
아니 아니야.
엄청 잘해준 거네.
크게 할인된 게 아니었어.
<laughs> 그 막 하루에 이렇게 뭐 빨간 점 봐야 되거든 계속.
라식처럼.
네네.
그거 안 본다고 막 혼내고 나한테 막. 아무튼 전 뭐
아니, 친구한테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친구가 카톡도 안 읽고 있어.
지금 바쁘시네.
지금 이제 딱 점심시간 다 돼간 시간인데.
지금 안과 전문의 친구한테 전화한다고 전화 한번 해보시죠. 카톡 아니고 전화 받을 수 있으니까.
진료 중이니? 아, 쉬는 날이야? 윤병아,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안과 의사들 이제 뭐 라식 라섹 하는 분들은 안경을 이제 끼잖아. 눈에 안 좋아서 자기들이 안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뭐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건지 사람들이 이제 궁금해하니까 안과 의사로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야, 너무 주제가 옛날 주제 아니야?
아, 그래?
요새는 뭐 라식라섹 하는 사람 중에 의사들 안경 쓴 사람 별로 없어.
응.
안경 쓰면은 누가 뭐 믿고 하겠어.
일부러 다 하는 거야? 보여주려고 이렇게?
일단 당연히 안경을 쓰는 게 좋긴 한데 렌즈를 5년, 10년 이상 끼다 보면 렌즈 때문에도 눈에 염증 생기거나 뭐 신생혈관 생기거나 하면서 실명하는 경우도 많거든.
응,
렌즈를 오래 낄 바에는 라식라섹 하는 게 훨씬 안전하다고.
응.
라식라섹의 부작용은 빛번짐.
빛번짐.
혹은 한 5년, 10년 정도 지나서 근시가 다시 조금 생길 수 있는데 그때는 그러면 다시 안경 쓰면 되는 거거든.
네네. 네네.
솔직히 라식라섹 특별한 부작용 없어, 거의.
그래서 뭐 일부러 안 하는 건 아니고 그냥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그냥 거의 그렇지.
알겠어요. 그러면 안과 의사로서는 추천하십니까? 라식, 라섹? 하는 거?
렌즈 오래 끼는 것보다는 당연히 추천하지. 나도 병원에서 안 하긴 하지만
렌즈를 낄 바에는 그냥 하는 게 낫다.
여자들 렌즈, 혈렌즈 엄청 끼다가 눈 다 상해서 오면 내가 절대 렌즈 끼지 말고 차라리 라식라섹 하라 맨날 그러거든.
네네네.
그러니까 안경 끼는 게 당연히 눈에 아무것도 안 되는 게 제일 좋은데 안경을 안 쓰고 싶으면 렌즈보다는 라식라섹 하는 게 훨씬 안전하다.
네네. 아, 진짜 안과 의사 같아. 뭐, 멋있어.
요새는 안과의사들이 뭐 안경 낀 경우도 많은데 옛날 얘기. 옛날 사람들은 라식라섹 좀 안정될 때까지는 안 했기 때문에 30대 넘으면 라식라섹 해도 의미가 없거든.
음,
왜냐면 40대 초중반부터 노안 오는데 라식라섹을 해도 어차피 가까운 곳에 돋보기 껴야 돼.
그죠. 노안이 오니까 그죠. 네네.
그러니까 라식라섹은 20대 때 하는 게 좋은데 의사들 일하고 뭐하고 하느라 시기 놓쳐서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
그렇구나. 하려고 하니까 나이가 이제 30이 넘었구나.
그렇지. 그래도 강남에서 라식라섹 하려면 안경 벗고 해야 되니까 라식라섹 하는 안과의사 중에 안경 낀 사람 거의 찾기 힘들다.
음, 음.
옛날 얘기다. <laughs>
옛날 얘기다. 역시 진짜 안과 전문의 같아.
고마워.
안과 전문의 선생님 말씀으로는 뭐 그렇다네요.
저는 20대에 라식 하기 잘했네요. 저는.
지금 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도 맞는 말이고. 네.
의사들이 안 하는 이유는 뭐 시기를 놓쳐서 해야 되는데 공부 다 하고 뭐 전문 있다고 하니까 30대가 넘었는데 그러면 곧 노안이 오니까 하는 이득이 없으니까 안 한 거다.
공부하다 지쳐서, 바빠서.
렌즈를 오래 낄 바에는 라식을 해라. 그리고 할 거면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안경이 불편하지 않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상 닥터25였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
안녕.
안녕.